오늘의 주요 소식은 배우 황정음이 징역형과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는 소식입니다. 법원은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으로 이 년형을 선고하고 사 년간 집행유예를 결정했습니다. 황정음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같은 해 시월까지 자신의 소속사에서 대출받은 자금 중 사십삼억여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돈은 모두 가상화폐에 투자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녀는 회삿돈 칠억 원을 가지급금 명목으로 받아 총 열세 차례에 걸쳐 사십삼억 원을 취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암호화폐 투기와 개인용품 구매에 많은 금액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은 법적 책임과 함께 연예계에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피해 회사는 황정음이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가족법인이라는 사실이 더욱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황정음은 법정에서 회사를 키우기 위한 투자라며 자신의 의도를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피해액이 크고 죄의 책임이 무겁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특히 개인의 부주의와 잘못된 투자 판단이 얼마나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일깨워줍니다. 배우라는 사회적 위치에도 불구하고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죠. 결론적으로 황정음은 총 사십삼억 원 중 삼십억 원을 이미 갚았고 나머지 십억 원도 변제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남긴 파장은 앞으로도 계속 회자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사건을 통해 경각심을 갖고 재정관리에 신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받아들이길 바랍니다. 잘못된 선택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는지를 명심하세요. 황정음 사건은 평범한 사람들에게도 경각심을 주는 사례입니다. 연예인도 실수할 수 있지만 그로 인해 영향을 받는 사람들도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사건에서 피해자에 대한 고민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문제를 바로잡고 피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길 기대합니다.